짜잔! 자, 이 부 시작합니다. 이 부. 강선영, 몇 페이지야?
네. 오십.
오십?
아니에요?
사십팔은?
안 했어요?
내가 사십팔은 그랬는데. 오, 해왔네.
안 했는데요?
여긴 해왔는데?
네.
여긴 왜 안 했대? 귀찮아서? 죽인다. 보자. 효린 그럼 부지런한 거네?
맞죠? 소림이가 짱이죠.
응. 얼마나 부지런하니?
그죠?
강은빈 잘 들어. 숙제 열심히 해. 갑자기 왜 은빈을 불러? 멀쩡하게 놀고 있는 애를. 자, A번, B번 갑니다. 일 번 강선영.
에이번이요?
B번. 일 번.
네.
성장하는 아이는 grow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
Growing.
그, 야, 뭐가 귀찮니 그러면?
아, 맞아요?
쓸 때 얘를 쓰기 싫으면은 그냥 줄 찍고 ing만 붙여도 돼.
아, 맞았어요?
어, 틀리니?
찍었는데.
효림 이 번. 냉동식품.
Freezing.
어이?
아, freezed.
Freezing? Freezed?
아, freeze 뭐예요? 그거.
겨울왕국이 뭐니?
몰라요?
Freezing.
Free, 뭐예요?
뭐지?
프로, 아,
맞네요.
이렇게 말했어?
아, 아니네.
Frozen!
Frozen.
어.
몰랐어요.
정말. 음식이 뭘 얼리냐?
얼릴 수도 있죠.
음식이 뭘 얼리냐고?
얼릴 수도 있죠.
음식을 얼리잖아.
음식이 얼릴 수도 있죠.
확. Frozen food. 들었냐? 썼냐? 이거 틀리기 쉬워요. 강선영 삼 번. 죽어가는 나무.
다, 이,
어, 다행인데 이것도 ing가 붙인다고 이렇게 붙이면 내가 뭐라고 하겠니?
Freeze를 거예요.
어, 아! 이럴 거지. 어떻게 고치냐?
I L Y요.
그렇지.
사,
Dying 이렇게 써야 됩니다.
사,
알았어, 빨리? 그림 맞았지?
네.
응.
좀 더
그 다음 사 번. 천구백육십 년에 지어진 집, house 그림.
Built.
어, built in nineteen sixty 이래야지. 뭐 가위를 왜 야, 수업보다 가위를 왜 무섭게 해? 쟤 좀 봐라. 저 피나면 또 이거 학원 폭력하냐?
왜 잘라 갑자기?
네?
누가 흉기 들고 다니래?
모든 학생은 아닌 거예요.
뭐라고?
아니요?
답이 뭐라고? 강선영.
네?
사 번 답이 뭐라고? 어? 안 들려. 뭐라고?
빌,
빌 뭐? 빌딩?
든.
써놔. Built. 자, 오 번 봅시다. You should set a fix를 뭐라고 고쳐야 돼? 고정된 시간을 설정해야 된다 이거지? 그리고 뭐 했냐?
네?
오 번 뭐 했냐고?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뭐라고 했는데? Fixing 했냐? 내가 지금 고정된 시간 이랬지? 아니, 얘 관계를 따져봐. 나 봐봐. 얘가 얘를 꾸며줘야 돼.
네.
그럼 시간이 뭔가를 고정하냐?
할 수 있,
이씨. 시간을 딱 정해놓겠지? 그럼 고정된 시간 아니야. 이건 fixed 하면 돼요. 어, 두 개 틀렸나? 그래?
그럴 수 있죠.
자, 육 번 틀리면 죽인다. There was no cake. 케이크 없었다. 음, for me. 나를 위해 남겨진. 강선영. 남겨진.
남겨진?
어, 뭐라고 쓰니, leave를? 또 겁이 난다, 겁이 나. 또 괜히 이런 대답 나올까봐. 이런 거 쓰면 죽인다, 진짜. 뭐냐?
Left,
어, left 또 왼쪽 그러지 마.
Right.
Leave가 떠나다도 있고 남기다도 있다 그랬습니다. 남겨진 케이크. Left for me. 자, C의 일 번. Do you like symphony? 너 교향, 교향곡을 좋아하니? 베토벤에 의해서 작곡
된,
된이니까 선영 compo sed compose가 작곡하다니까.
드,
Composed by Beethoven. 이 번. The man by the window. 창가에 있는 사람이야. Reading이냐 read냐. Newspaper를 신문을 읽고 있는 창가에 있는 사람은 내 보스다. 그래.
리지,
어, 목적어가 있지. 그 다음 man이 read를 하지?
네.
그러니까 당연히 reading. 삼 번 선영.
뭐요?
삼 번.
삼 번이 왜요?
아니, 답을 뭐 했냐고요?
아,
저,
안 들려요?
Two.
Written! 크게 자신있게 뭐라고?
Written.
Written!
아,
어, a diary, 일기는 is a written record, 쓰여진 기록이다. 작가 자신의 감정, 생각 등등. 사 번. 효림.
Stolen.
어, painting을 꾸며주고 있지.
네.
Stolen from the museum. 박물관으로부터 도난당한 그림은 haven't been found yet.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
뭐라고요?
뭘 뭐라고요? 뭘 물어본 겁니까?
그러니까 이 답이
자, painting이 steal을 하니 당하니?
painting이 당해요.
그림이 훔치니 훔치는 걸 당하니?
당해요.
그럼 뭘 쓸까?
그
어, 안 들려.
영작에 나왔던 그
그러니까 stealing 쓰니 stolen 쓰니?
stole
어? Stoling?
stole
다시 stealing, stolen. 발음이 그지 같니? 안 들려?
stealing sto
Stealing, stolen.
네. Stolen.
뭘 쓸래?
Stolen.
그래, stolen 쓴다고.
땡.
그 다음 오 번. The cell phone ringing rung noisily. 시끄럽게 울리는 폰은 낸시 거다. 그림.
Taking.
뭐? 뭐?
Taken?
야, 지금 난 오 번 하는데 니 육 번 하니?
네? 아, 맞네. Ringing.
ringing이냐 rung이냐 물어봤는데 taking taken 나고 있니? 콱?
그럴 수도 있죠.
진짜? Ringing 써야 되겠지. <laughs> 울리는 폰이야. 자, 육 번. In the American and English culture. 미국과 영국의 문화에서 girls often have a name. Girl들은, 소녀들은 보통 이름을 갖는다. Taking일까 taken일까? 선우. 쪽, 어.
테이
Take, take, 큰.
그
From small and beautiful thing. 조그맣고 예쁜 것으로부터 따진, 나온 taken을 써야 되겠지. 어우, 힘들어. 어우, 진짜.
<laughs>
자, 그 다음에 오십 페이지. 제목이 유닛 삼십팔에서 선영아 제목이 뭡니까?
보어로 쓰이는 분사.
어, 보어로 쓰이는 분사에서 삼십팔 다시 일은 시원하게 아픔하시네. 주격 보어고 오십일 페이지에 삼십팔 다시 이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주격 보어 먼저 가보자. 나 해봐. 오랜만에 보어라는 걸 하는데 우리가 이제 초창기에 문장에 오형식을 한 적이 있지?
네.
기억이 나?
조금.
문장의 오형식. 일형식이 주어랑 동사만 있는 거. 그가 간다. 이게 일형식이고.
음, 이게 있었어요?
그럼
있었어?
그럼 했지?
있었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언제 이거 했는지 기억나니?
아니요.
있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명사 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거나 명사가 나올 때, 명사가 나올 때 얘랑 얘랑 같을 때 해서 어떻게 하지?
<gasps>
명사가 형용사 비동사면 한다.
아, 음,
비동사가 아니라면 날 봐. 명사가 형용사하게 된다 그랬지?
네.
명사가 나올 때는 명사가 명사이다. 비동사라면.
네.
다른 동사라면 명사가 명사가 된다 그랬잖아.
네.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보어라고 한다 그랬지?
네.
네.
자, 분사는 품사가 뭐다?
뭐요?
분사는 품사가 뭐다?
아, <laughs> 야?
아니, 분사는 무슨 품사야? 은빈아, 분사 품사가 뭐니? 형용사요. 오, 잘했지? 비슷했어?
아니야?
뭐요? 이건 비슷했지?
아니야?
안 비슷해? 뭐요? 비슷한데? 자, 분사는 품사가 형용사다.
네.
알겠냐? 분사는 품사가 뭐라고?
네.
형용사.
형용사.
지금 얘 역할하는 거예요, 지금.
네.
비동사가 나오면 명사가 형용사 하다겠지?
네.
그럼 다른 동사 나오면 명사가 형용사하게 된다겠지?
네.
그 개념이라고. 이게 보어로 쓰이는 거다. 자, 그래서 그 첫 번째 동그라미는 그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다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동그라미에 별표 칩니다.
두 번째
자, 이거 우리 책 한 지가 지금 며칠이 됐는데, 시야 두 번째, 그래.
이거요?
두 번째 동그라미에 별표를 칩니다.
별표.
그림이가 읽어주세요.
특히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는 분사형으로 잘 쓰이는데, 뭐뭐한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능동의 뜻일 때는 현재 분사를, 뭐뭐한 감정을 느끼는의 수동의 뜻일 때는 과거 분사를 쓴다.
어이씨, 뭔 말이야? 쉽지? 나 해봐. 영어가 쉽게 해줄게. 좀 봐. 그는 영어에 관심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네.
자, 완전히 기초부터 설명해 줄게. 근데 interest 뜻은 관심을 갖게 만들다야. 관심 가지게 하다. 들었니?
네.
네.
근데 내가 하려던 말은 그는 영어에 관심이 있다라는 말이지.
네.
네.
그럼 그가 관심 있게 하는 걸 하니 당하니?
아니요.
당해요.
그러니까 ting이야, ed야?
이디요.
일이.
ed 이렇게 쓰는 거거든.
네.
들었어?
네.
네.
근데 일일이 다 따지려면 귀찮잖아.
네.
네.
그래서 감정적인 거, 정신적인 거랑 관계 있는 말은 전부 뭐뭐 하게 하다예요.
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되지, 관심을 갖지.
네.
사람일 때는 과거분사, 사물일 때는 현재 분사를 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들었어? 들었어? 사람일 때 뭐라고?
뭐였지?
과거분사,
과거분사.
과거 현재분사,
사물일 때는?
현재분사, 과거분사,
다시 사람일 때는?
과거분사, 현재분사.
사물일 때는?
현재분사.
강은빈 사람일 때는? 사물일 때는? 어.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야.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얘는 지루하게 하다야. He is bored 그럼 무슨 뜻이야? 그는 지루하다.
네.
이게 정상이거든?
네.
근데 이런 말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I don't like him. 난 그를 좋아하지 않아. He's boring. 그는 지루한 사람이야. 재미없어. 이럴 때. 자, 그가 지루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재미없게 한다는 얘기겠지.
네.
뭐 이런 경우는 boring 써야지. 이런 게 좀 예외적인 거고. 자기가 지루하게 느낄 때는 bored, 과거 분사를 쓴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동그라미 중요하다 그랬어요.
네.
자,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해서 밑에 그 촛불 표시인가 그거를 먼저 봅시다. 첫 번째 촛불.
음.
현재 분사가 비동사 뒤에 나오는 경우. 효림 읽어봐.
네?
읽어보라고.
문장이요?
내가 어디 읽으라고 그랬게?
촛불
어, 첫 번째 촛불 읽어봐 그랬죠.
문장이요?
그럼 뭘 읽겠니 여기서? 첫 번째 촛불 읽어.
아,
이걸 읽겠니? 문장 읽겠지?
네.
읽어봐.
He is taking photos with his digital camera.
어디 있어? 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날 봐봐. 좀 쉽게 말하면은 이런 거예요. 똑같이 비동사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왔잖아.
에,
He랑 reading이랑 equal이 되니? 안 되지? 되냐? 그가 읽는 것이냐?
아니요.
Equal이 안 될 땐 진행 시제라고. 그는 읽고 있다. 근데 얘는 취미랑 읽는 것이랑 equal 될 수 있지?
에,
이럴 때는 동명사예요. 그 나의 취미는 읽는 것이다. 그 얘기한 겁니다. 즉 비동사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올 때 현재 분사인지 동명사인지는 그냥 해석해봐도 돼. 뭐뭐 하고 있다로 해석할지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할지 판단하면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촛불에 되어 있는 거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선영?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형용사.
자, 아까 사람일 때는 과거분사 ed, 사물일 때는 현재분사 ing 쓴다 그랬지?
네.
거기에 해당되는 게 뭐니? 라는 질문이에요. 보자. 자, 읽어봅시다. Amaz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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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zed.
amazing,
amazed,
사람일 때는 뭐 씁니까?
amazed.
amazing.
어. 근데 가끔 스파이더맨 제목이 뭐 있었지?
네?
스파이더맨 제목이 있었잖아.
스파이더맨?
뭐, 뭐,
영화 스파이더맨 있잖아. 스파이더맨 홈커밍 있었고
Far From Home, 홈커밍, Far From Home.
또 뭐 있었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이런 거 몰라?
아, 아, 맞아요.
<clears throat> 그때는 사람인데 왜 amazing을 썼을까?
놀라,
운.
스파이더맨 자기가 놀라는 게 아니고 주변 사람을 놀라게 한다는 얘기니까 사람이지만 amazing 쓴 거야. 놀라운 스파이더맨 이렇게 얘기되는 거지.
안 돼요.
그런 건 예외적인 거예요. 자, 그 다음 bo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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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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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confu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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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fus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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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appointing,
disappointing,
disappointing, disappointed,
disappointed, exciting,
disappointed, exciting,
exciting,
exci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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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ghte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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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ghtened,
frightened,
frightened, interesting,
interesting, interested,
interested, interested,
interested, satisfying, satisfying,
satisfying, satisfied. 강선이 읽다가 마네.
네?
왜 안 읽어? Surpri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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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pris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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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한 거라고? 사람의 정신적인 거, 감정적인 거랑 관계 있는 형용사다. 자, 육백삼십사 번 문장을 보자. His story sound 돼 있지? 고개를 들라 또 할까? 예.
에?
네?
눈,
Look!
보다.
루, 네.
Look 뜻이 뭐라고? 어, 뭐뭐로 보이다.
보인다.
네.
얘는?
뭐뭐로, 아니, 나타나다.
얘는?
네?
왜?
코.
야이씨. 어, 동사!
Smell?
Smell! 뜻은?
뭐뭐로
냄새나다.
네.
냄새나다.
요거는?
It,
Taste,
어, taste.
taste.
뭐뭐로 맛이 나다. 얘는?
sound.
뭐뭐로 들리다. 얘는 feel. 뭐뭐로 느껴지다. 이렇게 알아야 돼.
귀가 영어로 뭐였죠?
뭐라고?
귀가 영어로 뭐였죠?
뭐래?
귀가 영어로 뭐지?
뭐였죠?
뭐 마우스 마우스 헷갈려서 그러냐 혹시?
귀가 영어로 뭐냐고.
아, 귀?
네.
네.
Ear.
아, 네.
치매야. 자, 그래서 어머?
어머, <laughs> 시리.
뭘?
시리가 나왔대요.
침 튀었다고?
아니, 선생님 뭐라고? 치매?
치매하니까 뭐 시리가 응답하고 그러냐?
치매 아이가 여기서 갑자기 뜨던데요?
그러니까 <laughs> 자, his story sounds interesting, interested.
Interesting.
스토리가 사물이니까 interesting 되겠지?
네.
그의 이야기는 아주 재미있게 들린다.
네. 맞아요.
한번 읽어봅시다. His story sounds very interesting. 시작!
His sound, story sound is very interesting.
His story sounds very interesting.
자, 고개를 들라. 그의 이야기는 아주 재미있게 들린다. 시작!
His story sounds
Story sound
Very.
very interesting.
interesting.
음. 에휴. 근데 그 다음 문장은 사람이니까 I am interested가 나와야지. 나는 관심이 있다. In Indian art, 인디언 예술에, 인디언 미술에.
인디언 미술이 뭐예요?
미국의 그 원주민들을 인디안이라고 하잖니.
아야. 네.
인디안들이 만든 예술, 미술에 해당이 되겠지.
우와, 진짜요?
음, 뭐 그렇대. 난 몰라, 난 그쪽 무빙은. 삼십육 번. I sat reading the newspaper. 여기까지만 효림에서.
네?
해서.
Newspaper까지만.
그렇지, 그렇지. 어우, 선영이 잘했어요.
아니, sat 을 어떻게?
아니, 내가 지금 초딩 가르치냐?
네?
Sat 지금 시대 과거잖아. 앉아 있었다.
아, 나는 앉아 있었다.
Reading the newspaper.
신문을
일.
읽, 읽으면서.
그면서 소파에서. 자, 선영 해석.
네?
해석 다시 하라고.
아, 나는 앉아 있었다. 신문을 읽으면서 소파에.
자, 고개를 들라. 좀 들어.
네?
나는 앉아 있었다. 신문을 읽으면서 소파에서. 시작.
I sat reading
I sat reading uh,
The newspaper.
uh, the newspaper on the sofa.
the newspaper on the sofa.
왜 끝이 안 나?
<laughs>
참나. 이거 지금 유튜브를 올리면은 유튜브 백만 구독자가 다 볼 텐데 말이야.
네?
네?
유튜브에 백만 구독자가 니네 수업하는 걸 다 볼 거 아니야.
네?
뭐, 노, 내 그러지 마.
네?
한 사람당 십만인가?
백만 구독자 될 예정이니까 앞으로 백만 구독자가 볼 거야.
백만 유저, 백만 구독자가 되려면 일단 요 학원에 오는 사람이 적어도 오십만 명.
조금만 지나면 돼. 금방 돼.
네?
과연 진짜요?
<coughs>
그때쯤이면 제가 여기 없지 않을까요?
몇 명이지?
스물한 명이다 임마.
어머.
니 구독했어?
네?
구독했어? 어. 효린 구독했어?
네?
네.
어.
뭐라고요?
유튜브 구독했냐고?
네.
그 하유림도 구독하라고 시켜 일단. 오든 안 오든 구독은 시켜놔. 나 이거 어?
시청하지 않음. 어딨지?
뭘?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 문장 봅시다.
네.
Dave was disappointed. 자, disappointed 뜻. 어, 실망한 과거분사니까 사람이니까 disappointed가 나옵니다.
실망하게.
데이비드는 실망했다. 결과에. 한번 읽어봅시다. David was disappointed at the result. 시작.
David was disappointed at
Dave was disappointed at the
끝은 안 나?
result.
어. 강선영 at the 한 다음에 끝이 안 나? Result. 자, 삼십팔 번. The news was surprising. 뉴스가 놀라웠다. Kate was surprised. 케이트는 놀랐다. 어이구. 같은 문장 안에 사람일 때 ing, 사물일 때 ing가 같이 나왔지. 자, 삼십구 번 문장 봅시다. 육백삼십구 번 문장. My nose keeps. 자, 효림. Run, running.
Running?
어. 그거는 자, 일단 따라 읽어봐라. Keep ing.
Keep ing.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야. 내가 차마 무서워서 겁이 나서 해석은 안 시키겠다만 이거 해석을 하려고 하면은 내 코가 계속 뛴다 이러면 죽여버린다. 내 코가 계속 뛰어? 코에 발이 있어? 무슨 말일까? 내 코가 계속
냄새 맡는다.
어?
맞는다.
콧물이 난다야.
아,
Run이 흐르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렇군요.
뛰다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뛴다 그러면 죽인다.
계속 뛴다.
에이씨. 자, 한번 읽어봅시다. My nose keeps running. 시작!
My nose keeps running.
My nose keeps running.
박자가 안 맞아. 그 다음 선영 육백사십 번. 마야의 퍼포먼스 공연은 amazing, amazed.
Amazed.
공연이 사람입니까?
Amazing.
사물입니까? 사물이니까 amazing.
Yes, 징.
마야의 공연은 아주 놀라웠다. 마야가 누구야 근데?
마야요.
설마 마야인들을 말하는 건 아닐 거고.
꿀벌.
꿀벌? 자, 그 다음 He stood, 그는 서 있었다. 효림 confusing, confused.
Confused.
음. 혼란스러운 채 서 있었다. At my question, 내 질문에. 얘 한번 읽어봅시다. He stood confused, 아니, sorry. He stood confused at my question. 시작.
He stood confused at my question.
Confused at my
자, 영작은 여기까지 낼게. 육백삼십사에서 사십일 번까지 낼 테니까 보어로 쓰이는 거, 오늘 주격 보어로 쓰이는 거 됐습니다.
네.
자, 고개를 들라.
네.
주격 보어로 쓰이는 게 뭐냐? 사람일 때 과거 분사, 사물일 때 현재 분사. 어떤 단어가 나올 때 정신적인 거, 감정적인 게 나올 때 사람이면은 과거 분사, 사물이면은 현재 분사 쓴다 그랬습니다.
네.
이거 중요합니다. 고삼까지도 계속 나와요.
네.
꼭 기억해서 오늘 배운 문장들 영작할 때 다음 시간에 아무도 틀리지 않도록 하고.
네.
효림이 갈 수 있지?
네.
강선영은?
네?
갈 수 있나? 옆집 가서 천이면 외웁니다.
아, 하나만 하면 안 되겠죠?
안 돼, 마.
네.